엘 미라클 까바 구리입니다. 일단 까바의 의미는 그 샴페인 양조 방식으로 만든 스페인 전통 스파클링 와인이라는 의미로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와인이죠. 사실 뭐 까바라고 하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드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죠. 좀 특이한 조합이 이 와인은 바로 마케베오 품종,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마케베오 품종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샤르도네 품종이 블렌딩 됐다는 점인데요. Taste note는 뭐 당도, 뭐 탄닌, body가 매우 낮지만 다른 약간 까바에 비해서 body가 조금 있는 것 같긴 해요. 한번 먼저 와인을 마셔볼게요. 와, 거품 미쳤습니다. 역시 스파클링이 가지고 있는 이 거품 너무 좋아요. 자, 마셔보겠습니다. 아, 향 정말 향 너무 좋아요. 열대 과일 향이 너무 진하게 오고요. 일단 마실 때 일단 코를 찌르는 1차 터치가 있고요. 일단 과일 맛이 풍부하게 나요. 거부감은 생각보다 너무 부드러워서 놀랬고, 기본적으로 좀 드라이함이 있어요. 이게 좀 되게 신기합니다. 산미, 그 다음에 당도, 달달함, 드라이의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. 이게 이 가격 파는 게 맞나 싶을 정도예요. 아몬드 향도 느껴져요. 견과류 향도 느껴져서 너무 좋습니다. 일단 좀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좀 시트러스한 과일향, 그다음에 견과류의 풍미, 그리고 깔끔한 목 넘김, 그리고 먹고 나서의 여운감까지 까바 와인 중에 좀 최고로, 가성비 비해서 최고로 봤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왜 일본하고 스웨덴에서 최고의 가성비 와인으로 꼽힌 이유를 오늘 마셔보니까 확실히 알겠습니다. 자, 그럼.